오늘 너무 행운이신 것 같으신데. 자, 호명하겠습니다. 아유, 끝까지 기다려주셨어요. 145번, 145번 선생님. 자, 손 먼저 번쩍 들어주시면 얼른 달려갈게요. 이쁜 분들이. 예, 예, 패스. 예, 120번. 120번. 예, 비둘기들이 먼저 막 달려와요. 어디야? 아, 저기 계세요. 자, 이번에 168번. 168번. 8번 선생님 168번 안 계세요? 예. 아, 있으시네요. 168번 선생님. 자, 네. 자, 197번 선생님. 197번. 아, 선생님. 아, 오늘 힘, 저 뭐야. 엄청 춤도 잘 추셨어요. 저 선생님은. 아, 역시 행운이시네. 멋진 거 드렸으면 좋겠어요. 자, 자, 자. 자, 몇 번이죠? 162번. 162번 선생님. 162번. 야, 163번. 163번 선생님. 163번. 선생님 안 계세요? 자, 패스. 136번 선생님. 136번. 136번. 패스. 131번. 131번. 예, 예. 172번 선생님. 172번 선생님. 172번. 아, 예, 어서 받아가세요. 192번 선생님. 192번. 안 계세요? 넘어갑니다. 116번 선생님. 116번 선생님. 네. 자, 이번에는 171번 저희가 정성껏 준비했거든요. 선물. 예, 받아가시고 늘 건강하시고. 171번 선생님. 171번 안 계시네요. 그러면 160번 선생님. 160번 선생님. 예, 손 번쩍 들어주시면, 계세요. 저기, 저기, 저기. 아유, 얼른 손 들어주세요. 139번 선생님. 103, <laughs> 자, 우리 젊은 오빠. 예. 얼른 드리세요. 137번 선생님. 네, <laughs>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. 그죠? 네. 몇 개 남았나요, 이제?
네, 오빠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또 봬요. 우리 코스모 잊지 말고 언제나 찾아주세요.
몇 개 남았어요?
2개 남았어요, 선생님. 자, 147번.
147번
아, 했고요, 금방. 선생님. 우리 젊은 오빠, 잘생긴 오빠. 아유, 다행이다. 오빠 꼭 받아서 너무 좋다. 121번. 라스트. 마지막. 121번. <laughs> 백바지 오빠. 와, 멋지다. 예, 오늘 코스모 잘 끝났습니다. 그죠? 네, 고생하셨고 재밌었.